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이제 여기 와서 방송을 하게 됐는데 이게 뭔지 정치 한 땀이라 그래가지고 <laughs> 땀을 흘리는 방송인가. 아, 네, 그 전에 제가 이제 쭉 봤거든요. 별 안 나와 조회수가. 홍 작가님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왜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한 땀 한 땀 고생고생하면서 만드는데 제가 이제 맡아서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요. 이제 오늘부터 정치 얘기 좀 많이 하고 또 정치적으로 여러분이 알고 싶은 이슈들 다루려고 합니다. 원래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11시에 하는데 화요일만 제가 또 다른 방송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조금 바쁘잖아요. 바쁜 사람이. 그래서 12시에, 화요일만 12시에 합니다. 화요일만 12시에 하니까 화요일 12시, 그리고 평일날은 11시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름을 또 제가 일단 뭐 우리 오늘 첫 번째 제가 이제 첫 손님으로 제가 좋아하는 김상욱 의원님 모셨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오늘 아침에 울산에서 올라오셨다면서요.
아, 방송 예, 새벽 5시에 출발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기분 좋게 올라왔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교수님 뵙는다는 생각에서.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오늘 여기 스튜디오가 되게 활기차요.
예. 네네.
그냥 여기 좀 실수하면 바로 우 나오고, 스튜디오 안에서 바로 야유가 나오고, 사람은 바로 박수 나오고, 뭐 즉각적인 반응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왜, 막 그런데요. 야유하고 뭐, 난리입니다, 그냥. 아유. 아유, 정말, 저는
광장 민주주의가 실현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여기는 그냥 PD나 작가나 그냥 맘대로 하는데요. <laughs> 그냥 아무거나 합니다, 그냥. 아유, 정말.
네, 야유 소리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 리얼해요. <laughs>
<laughs> 여러분이 좀 저희를 보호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분들이 너무 야유를 하기 때문에 저희를 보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야유가 필요한 곳이 지금 있는데, 지금 국회 로텐더홀에 장동혁 아저씨께서 지금 좀 관심을 받고 싶어 하는데, 좋은 관심은 박수는 아닌 것 같고, 좀 이게 필요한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
아, 그렇습니까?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네네네. 참 답답합니다.
예.
그분들 보고 있으면. 그리고 또 추우면 밖에 나와서 할 것이지 왜 또 텐트 아래 저러고 앉아있는, 지금 뭐 음악 듣고 있는 것 같은데요?
밖에 춥잖아요.
예, 예, 예.
밖에 추운데, 근데 저는 볼 때마다 지금 왜 하지를 <laughs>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요.
우리 민주당에서 특검하겠다고 했는데, 카메라 줌아웃.
<laughs> 왜 하는가? 네.
네, 우리 특검하겠다고 했는데 특검하자고 단식하면 뭘 어쩌자는 건지.
근데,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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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는 뭐예요, 근데 의원님? 저 꽃을 저기 갖다 놨어.
장미보다 더 장미가 쓰러지지, 그러니까 이게 상징적 의미가 있대요.
네네. 아, 그래요? 뭡니까?
장미보다 내가 더 버텨야 된다.
아, 저 장미가 시들기 전에? <laughs>
뭘 좀 다 마라톤 정신으로 좀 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지난번에 필리버스터 할 때도 내가 제일 길게 할 거야.
아, 네네.
근데 내용은 없었잖아요.
아, 그랬죠.
그 공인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공인이 하는 행동들은 공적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을 텐데, 그 공적 관심도 국민 입장에서는 비용이에요.
음. 음, 음. 음, 음.
시간과 노력과 관심을 주고 있는 거라서, 그러면 내용이 있고 목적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맞아요. 그랬죠. 네, 맞습니다. 네.
내용과 목적 없이 시간과 관심만 요구한다면 국가적 손실을 야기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아, 그렇죠. 당연하죠.
지금 특검 관련해서 우리 민주당은 통일교와 신천지 다 동일선상에서 놓고 종교가 원래 정치에 함부로 개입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은 대원칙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나 종교가 국민들께서 소중하게 모은 혈세와 또 국민들이 선출한 권력을 종교적 이유로 활용해 버리려고 하면 이거는 심각한 민주주의 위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통일교가 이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특검을 하겠다는 건데 신천지가 사실은 신천지도 약하지 않잖아요.
그럼요.
그럼 같이 봐야죠. 근데 통일교만 조사하고 신천지 조사 안 하면 그 신천지 봐주기 아니에요?
네.
그게 종교 차별인데, 근데 지금 저는 조금 지금 장동혁 대표가 요구하는 게 그거지 않습니까?
그럼요. 맞아요. 네. 네.
통일교만 하지 신천지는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왜 그러는 거예요?
그 반헌법적 주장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반헌법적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주장을 하면서 그걸 관철시켜달라고 단식하는 것은 이건 뭐죠?
네. 이해가 안 되죠.
그리고 또 하나 웃긴 거는 장동혁 대표가 본인이 독실한 기독교 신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뭡니까? 아, 맞아요.
근데 교회 가면 다 써붙여져 있죠.
그러고 있죠.
신천지 출입 금지.
사이비죠. 사이비 이단.
근데 신천지를 살리기 위해서 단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헷갈려요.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제대로 바르게 우리 기독교를 믿고 계신 많은 분들께 사실 눈을 주는 겁니다.
네. 네네. 그럼요.
얼마나 기독교가 좋은 종교인데 왜 정치적으로 저렇게 요즘 보면 극우 집단에서 기독교를 자꾸 수단으로 악용하려고 해요.
네. 그러니까요.
그런 거 보고 있으면은 좀 하여튼 우리 장동혁 대표의 단식을 보면서
네. 네.
좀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내용과 관련해서 그 신천지가 정치에 개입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특검해야죠.
2023년도에. 네, 그러니까 국힘 전당대회 앞두고 조직적으로 입당했던 정황을 전 신천지 신도가 나와서 증언을 했고, 이 사람들을 보면 고향에 고양병, 고양갑 요 두 지역구를 타깃으로 삼은 것 같은데, 예, 예, 맞아요.
김종혁 그 국민의힘 전 최고위원 지역구일 겁니다.
그분이 막 그거 했었잖아요. 1인 시위도 하고 이랬었잖아요.
네네.
그때 반대한다고.
네, 이런 하지 말라고.
예, 하지 말라고.
<laughs> 오죽했으면 그렇게 했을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당협위원장도 이런 행동을 할 정도면 얼마나 이게 심각한 일이었나를 보여주는 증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종교가 정치를 오염시키고 국민의 민의를 오염시키고 종교와 정치를 자신의 종교적 목적으로 악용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이거는 우리 헌법에 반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헌법에 반하는 것이고. 근데 좀 장동혁 대표가 신천지를 지키기 위해 나서는 이유도 좀 이해는 되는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신천지가 TK, PK 쪽에서 상당히 교세가 강합니다.
뭡니까? 네네. 아, 맞아요. 그때 코로나 때 대구에서 좀 많이 있었죠.
네, 그때도 있었죠.
네, 맞습니다.
신천지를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
네네네.
신천지 자체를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신천지가 불법을 하거나 신천지가 헌법에 반해서 정치를 쥐락펴락 하려고 하는 그 시도를 제가 비판을 하는 겁니다.
네. 네.
종교 자체를 뭐라 하는 게 아니고요.
네.
근데 또 사실은 신천지가 지역에서 여러 소문들을 TK, PK 쪽에서는 많이 달고 있어요.
네.
정치에 조직적으로 개입하고 있다. 뭐 저희 울산 같은 경우도 지난 지방선거 때 그런 취지의 소문이 돈 적이 있었고요.
아, 그랬고요.
사실은 좀 조심스럽죠.
네, 저기 있네. 네, 저기 뭐 부서를 목표 보면 교역자 20명, 장년에 40명, 부녀에 200명, 청년에 250명. 그러니까 조직적으로 신천지의 그 신도들을 당원으로 가입시키고 그 사람들이 이제 지역 그 주소를 고향으로 옮겨가지고 고향에 무슨 뭐 그 건물 하나를 샀나 봐요.
네네.
그래서 그거를 그 예배 장소로 만들려고 하니까 주민들이 반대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걸 정치적으로 풀려고 선거 개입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뭐 지난번에 통일교 캄보디아 사건에서 봤지 않습니까?
네. 네네.
통일교가 조직적으로 정치에 개입을 해서 자신들이 종교 활동에 정치 권력과 예산을 쓰려고 했었습니다.
네.
특히 캄보디아 지원 사업을 통해서 캄보디아에서 자기들이 하려고 했던 걸 대신 국가 힘으로 하려고 했잖아요.
네. 네.
그게 들어가는 게 다 소중한 국민의 혈세입니다. 또 우리 국민이 정당성을 부여한 권력을 그렇게 남용해서는 안 되는 거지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특검이 필요하다고 지금 주장을 하는 거면 둘 다 해야지.
맞아요. 그러니까. 해야죠.
<laughs> 지금 신천지를 지키려고 앞에 장미꽃 앉혀놓고 밥을 굶고 계신 장동혁 대표님께
왜 하나를 빼는 거예요? 참 답답하네요.
진짜 정치인은 뭘 해야 하는가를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후배로서.
맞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최근에 저러다 보니까 장동혁 대표의 단식이 뜬금없다 보니 저게 한동훈 지금 뭐 그 단계 때문에 징계하고 이런 과정에서 논란이 좀 있으니 자기 체제로 국민의힘을 만들려는 의도가 있지 않나 이런 얘기도 있던데 어떻게 보세요, 의원님?
저는 100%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처음부터 계속해서 얘기를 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뭐냐면 장동혁에게는 계획이 있습니다. 계획이 뭐냐면은 대권 후보가 돼서 언젠가는 대통령이 되겠다는 큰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아, 어떤 계획입니까? 오, 아, 이런 <laughs> 꿈깨.
<laughs>
<laughs> 네네.
이제 그 계획의 실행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의힘이라는 당을 완벽하게 장악을 해야 되는 것이지요.
네네.
장악을 하기 위해서 자기가 내부적으로 해야 될 것. 국민의힘 안에는 크게 보면은 소수의 파워 엘리트 계층, 또 다수의 토호 세력들이 있거든요.
네.
토호 세력은 어차피 본인들이 앞에 나서는 걸 싫어하고 오로지 자신의 지역 기득권만 지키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네네.
지금도 토호 세력 기득권 국회의원님들은 국회에서 얼굴 보기가 힘들어요. <laughs> 틈만 나면 내려가서 행사돌이 하더라고.
맞아요.
얼굴 일을 할 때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일 안 해도, 그분들 일 안 해도 되나 봐. 그냥
나란 일에 별로 관심이 없고 난 저 시의원인지 구의원인지 국회의원인지 헷갈릴 만큼 지역에만 몰입을 해요.
관심이 없고, <laughs>
근데 그게 왜 지역 기득권 지키는데 모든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분들은 어차피 대권은 관심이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관심 없죠.
그러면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자신의 경쟁 상대는 대권에 관심이 있을 것 같은 파워 엘리트 계층, 소수 엘리트 계층이거든요.
맞아요.
그게 누굴까요?
네네네. 누굽니까?
국민의힘에서 엘리트로 불릴 수 있는 사람, 뭐 자칭이죠.
불리는 사람들? 네네.
사실은 우리 타칭은 아니고.
타칭은 아니고 우리는 인정하지 않지만 자칭.
<laughs> 우리 이상하지 않지.
네네.
근데 어쨌든 대표적인 게 한동훈, 오세훈 등등등이겠죠.
한동훈, 오세훈. 아, 네, 그런 사람들.
그러면 장동혁 입장에서는 1번 없애야 되는 게 한동훈인 거죠.
<laughs> 이게 김 의원님 얘기 듣고 있는 것 같아, 표정이.
2번 없애야 되는 건 오세훈이에요.
<laughs>
반가워요. <laughs> 한번 말해봐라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그 얘기를 드렸습니다.
예, 예, 예. 네.
아마 장동혁의 계획을 추정컨대 1번 한동훈계 척결해서 어떤 피해가 있더라도 한동훈계를 척결한다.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오세훈을 척결한다.
네.
그 다음에 TK, PK가 보통 TK, PK는 자기 기득권 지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실사장을 싫어해요.
맞아요. 그렇죠. 네.
바지 사장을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늘 바지 사장 찾아 세우는 겁니다. 실제 사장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걸 싫어해요.
네네. 싫어하는군요.
근데 그러면 장동혁에게도 당연히 바지 사장을 요구할 때는 장동혁이 실사장을 하고 싶은 거예요.
<laughs> 네네. 네.
그게 지난번에 충돌 윤한홍 의원이나 쭉쭉쭉 나왔던 게 지난번 충돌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네네네.
근데 TK, PK 의원들 입장에서는 토호 의원들 입장에서는 야, 너 왜 실사장 하려고 해?
네.
바지 사장 해야지.
오, 그렇죠.
그래서 나 실사장, 근데 힘이 지금 아직 한동훈도 척결이 안 됐죠. 그래서 일단은 반발 물러서면서 아니, 사과 같지 않은 사과 한번 하면서 일단 물러서주고 그러면서 빨리 한동훈을 척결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때 윤석열에 대해서 사형 구형이 나왔죠.
네네. 예. 네네. 그렇죠.
이때가 기회다고 생각한 거죠. 그때 그쵸.
시점을.
제명을 하면 1타 3피 뭐냐?
네네. 그렇죠.
1번
네.
지금 윤석열 윤어게인이 주장하는 이제 강성 지지층 기반 여기에 본인이 이분들 화가 났잖아요. 윤석열 사형 구형이 나왔으니까 화풀이 대상 한동훈이야.
네. 그렇죠.
그러면서 단계를 공고할 수 있고 2번 제가 하고 싶었던 한동훈을 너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됐어 라고 하면서 제거하는 그리고 이제 마치 비 올 때 물 떠내려 보내듯이 또 3번 이걸 통해서 당권을 완전히 장악을 하는 거죠.
네. 두 가지. 네네. 맞아요, 맞아요.
전반적으로.
본인이. 네네.
반대 세계를 척결하면서 완전히 이렇게 당이 위기다라는 위기의식을 올리면서 이걸 더 한 단계 올리기 위해서 가는 건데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그건 1라운드였고 지금 이제 2라운드로 들어갔거든요.
네. 네네. 아, 그렇습니까?
2라운드는 둘 다 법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아, 그래요?
장동혁 대표도 판사 출신이라 법 엄청 좋아하고 한동훈 전 대표도 법이라면 둘째가 나면 서럽다.
아, 맞아요. 판사 출신이죠. 네네. 자기 입장에서.
나는 조선 제일검이다 하는 자부심에 사는 분인데 그러다 보니 법으로 싸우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네네. 아, 네. 네. 서로.
그래서 지금 한동훈 전 대표 며칠 전에 사과 같지 않은 사과를 또 했죠.
네네, 했죠.
근데 사과 내용은 없는데 애매하게 사과를 했죠.
없어요. 네.
이게 법정 다툼을 예고하는 겁니다.
아, 네.
왜냐하면은 사과 같지 않은 사과를 하면서 동시에 조사가 잘못되었다, 징계가 잘못되었다 라고 했어요.
음, 음, 음. 그러네요.
자, 그러면 조사를 담당했던 국민의힘의 담당 기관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오염되지 않았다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라도 끝까지 싸워야 되는 거죠.
맞아요. 싸워야죠.
즉 선전포고한 거예요, 사실상.
그렇죠. 저 내용으로.
근데 왜 사과를 했느냐?
네.
법원에 갔을 때에 제명 조치가 과하다라는 얘기를 하려면 나는 사과도 했는데 제명했다라는 이유가 필요하죠.
음. 네. 아, 예, 그렇죠.
빌드업하는 겁니다.
맞아요.